반갑습니다. 정대윤이에요. 음, 플랜테라 하러 왔습니다. 뭐, 하, 좋다. 그래요. 더 이상 손 봐줄 거 없습니다. 진짜 손 봐줄 거 없습니다. 그냥 레벨업 올리는 거 밖에 없어 이제는. 자, 내가 계획을 세웠었죠. 저번에 가축 늘려주고 한 백 케이까지만 사죠. 오케이, 백 케이 됐죠. 백 케이. 어, 만땅이네. 약간 분배를 잘못했네. 음, M 단위를 사주긴 그렇고 백 케이 됐죠. 백 케이. 허수아비를 늘려주고 작물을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으니까 땅을 늘려주죠. 음, 업적이 달성하였네요. 오케이. 팍팍 늘려주죠. 됐다. 백 케이까지만 다 사줍시다. 백 케이 됐죠? 오케이. 싸니까 뭐 하고 나무도 백 케이까지만. 반대편. 야, 이건 이젠 진짜 물량 공세인데. 와, 가축 사십삼만? 엄청 많이 들어가네. 야, 이젠 그냥 물량 공세야. 의미가 없어졌어. 돈 없죠? 끝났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일 분 삼십 초 만에 할 게 없어졌어. 음, 돈 들어오는 속도가 다른데 갑자기 일하기 시작하는데 애들이. 와이, 자원 쌓이는 것 봐. 게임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. 에이아이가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얘들이 좀 문제가 있는 건지 땅에 떨어진 걸 제대로 줍지를 못해. 다 쌓여. 이런 식으로. 청소기 같은 거 싹 그냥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. 호박을 심어야 되나? 아직은 배추 심을 텐데. 어, 어, 어. 뭐야, 갇혔어. 어, 취소 못하나? 어, 취소가 안 되던가 이게? 어, 취소가 안 되네. 왜 이러지? 음... 배추랑 무가 아직 비싸죠. 백 케이까지는 지어줄 생각이 있는데 할 거에 없네. 플랜테라 여기까지 하지요. 어째 갈면 갈수록 할 게 더 없어진다. 클릭하는 것도 귀찮아가지고. 무당벌레 찾고 끝내죠. 무당벌레. 무당벌레 왜 자꾸 찾냐면은 업적이에요, 업적. 음... 다음에는 윈도우 캡처를 해서 업적 달성하는 걸 좀 봐야 되나? 아, 있다, 무당벌레. 아, 깼다. 오케이, 이제 무당벌레 안 찾아도 되죠? 좀 진짜 점점 할 게 없어지는데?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바이바이. 밑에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마요. 바바링. 끄기 어딨지? 여기 있다. 떠나다. 떠나다. 어, 뭐야 이거? 뭐죠? 뭐지? <laughs> 게임 에러인가? 떠나다. 바이바이. 다음에 또 만나요.